부부가 함께 늙어간다는 이유만으로 연금이 깎인다. 조금 불공평하다고 느끼신 적 있으셨죠? 그런데 드디어 이 제도가 사라질 수도 있습니다. 바로 기초연금 부부감액제도의 단계적 폐지예요. 지금은 65세 이상 어르신 중 소득 하위 70%에게 기초연금이 지급되지만 부부가 둘 다 받으면 각각 20%씩 깎이죠. 부부는 함께 살아서 생활비가 덜 든다는 이유 때문인데요. 실제 조사에 따르면 부부의 생활비는 혼자 사는 어르신의 1.68배로 거의 2배에 못 미쳐요. 그런데 연금은 20%나 깎이니 현실과는 맞지 않는다는 지적이 계속 나왔습니다. 그래서 국회에서는 2026년부터 부부감액을 단계적으로 없애는 방안을 추진하고 있어요. 2026년엔 10%로 낮추고 2027년엔 5%, 그리고 2028년에는 완전히 폐지. 하지만 문제는 돈이에요. 이렇게 되면 앞으로 5년간 약 16조 7천억 원, 연평균 3조 3천억 원의 예산이 추가로 필요하다고 해요. 게다가 기초연금 대상자를 소득 하위 75%까지 확대하면 5년 동안 무려 30조 원이 더 들어갑니다. 그래서 일부에서는 다른 나라들도 부부 감액 제도를 유지하고 있는데 우리가 너무 빠르게 없애면 부담이 크다는 의견도 있어요. 하지만 반대로 부부라는 이유로 연금이 깎이는 건 불합리하다는 목소리도 커지고 있죠. 이재명 대통령 역시 부부 감액 축소를 신속히 추진하라며 정부의 실행 계획을 지시했습니다. 이제 보건복지부는 국회 논의를 거쳐 구체적인 실행 로드맵을 세울 예정이에요. 노후의 안정은 누구에게나 공평해야 하는 권리입니다. 같이 살아간다는 이유로 손해를 보는 제도, 이제는 바뀌어야 하지 않을까요? 기초연금 부부 감액, 단계적 폐지로 공평한 노후에 한 걸음 더. 다른 소식들을 빨리 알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